오늘 레슨 팩토리에도 이렇게 새로운 골퍼님이 찾아와 주셨는데요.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8년차 직장인 골퍼 이유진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신청을 해주셨을 때는 고민이 있으시기 때문에 신청을 하셨을 텐데 주로 어떤 고민이 있으세요?
네. 저는 이제 연습장이나 필드에서 마찬가지로 짧은 아이언이 다 왼쪽으로 가는 문제점이 있는데 정확하게 제가 이제 레슨을 안 받은 지 좀 오래돼서 그 고민을 조금 해결하고자 나왔습니다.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일단은 보면서 또 한번 제가 체크를 해볼 테니까 평소에 치시던 대로 편하게 치시면서 한 5-6개 정도 몸 풀듯이 한번 쳐볼게요.
네.
네. 오, 좋아요. 일단 계속 천천히 쳐주실게요.
네. 오른쪽으로 가는.
일단 좌측으로 많이 안 가네요, 생각보다.
<laughs> 네.
<laughs> 그쵸? 또 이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은 또 마음같이 안 되는 게 <laughs> 편하게 치세요. 오케이, 좋아요. 요거 데이터 한 번만 보고 다시 말씀드릴게요.
네.
일단은 방금 치신 거를 제가 좀 이렇게 봤는데 좌측으로만 가지는 않더라고요.
아, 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좌측도 가고 우측도 가는데 전체적으로 궤도는 인아웃으로 굉장히 좋으신 편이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괜찮은데 지금 보면은 헤드가 열렸다 닫혔다가 계속 편차가 생겨요.
음. 네네네.
그래서 헤드가 열리면은 이제 또 뜨면서 오른쪽으로도 갔다가 또 닫히면은 왼쪽으로 당겨졌다가 왔다 갔다 하시는데 평소에 우측 미스도 많이 그래도 있으신 편인가요?
네. 있는 편인 것 같아요.
우측도? <laughs> 그러면 일단은 방향성에 문제가 있다라고 보면 되겠네요.
<laughs> 음. 음. 네네네.
근데 지금 치시는 아이언이 몇 번 아이언인가요?
지금 9번 아이언입니다. 네.
그러면은 9번 아이언을 보통 몇 정도 보고 치세요?
105 정도 최대로 보고 있어요. 음.
똑바로 갔을 때 기준으로 105 정도를 생각하시는 거죠.
네네네. 네.
초반에는 약간 안쪽에 맞는, 타점이 안쪽에 맞는 미스도 있었지만 그래도 나머지는 거의 다 그래도 센터 쪽에는 잘 맞으시는 편이어서 스윙이 생각보다 되게 그래도 좋으신데요.
음. 감사합니다.
<laughs> 좋아요. 천천히 다시 해볼게요.
<laughs> 네.
네. 일단은 어드레스부터 한번 잡아볼게요. 네, 지금 일단 어드레스는 굉장히 좋으신 편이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 그립이 조금 양쪽 다 약간 벌어져 있는 느낌이 있어요.
음.
그래서 조금 더 왼손도 살짝 손가락으로 잡아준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고요. 오른손 그립도 저희가 조금 더 옆면에서 잡기보다는 살짝 위쪽에서 잡는 기분으로 잡아줄 건데, 지금 보시면 어드레스 때 헤드가 닫혀 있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어드레스 때 이 상태가 일자다라고 생각하고 다시 한번 잡아볼게요.
음. 어. 네.
그쵸? 일단은 그렇죠. 지금이 스퀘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일단은 요대로 놓고 한번 다시 쳐볼게요.
네.
좋아요. 오늘은 방향성이 굉장히 좋은 날인가요?
<laughs> 네, 그런 것 같아요.
너무 잘 치시는데? 보통 여기 오면 더 긴장하셔야 되는데 더 잘 치시는 것 같아요.
아니, 원래 왼쪽으로 많이 가야 되는데. <laughs> 음, 네.
네. 그쵸. 일단은 지금 어드레스 때 헤드가 닫혀 있다는 걸 꼭 알고 계셔야 돼요.
네네네.
네, 이 상태가 일자고 여기서 그립을 다시 잡아볼게요.
음,
오른손 그립이 왼손 엄지를 살짝 올리는 느낌으로 조금 더 위로 잡으셔도 돼요. 그렇죠. 이 상태로 잡고 한번 해볼게요. 그렇죠. 헤드 조금 더 열리게. 오케이. 오른손 그립 조금 더 위로 잡을게요. 네, 맞아요. 이런 느낌으로 잡아볼게요. 근데도 굉장히 방향성 좋으신데요? 지금 보면은 약간 왼쪽 가는 미스가 어드레스 때 헤드 닫힌 게 굉장히 클 것 같아요.
음, 네.
사실 정말 어떻게 보면 별 이유가 아닐 수도 있거든요.
<laughs> 네.
그렇죠? 그리고 하나 더 체크해드리고 싶은 포인트가 원래 서시던 대로 한 번만 서볼게요.
음,
지금 아까 말씀하셨을 때 9번 아이언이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근데 지금 공 위치가 너무 왼쪽에 있어요.
음,
그래서 저희가 이제 롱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이제 공 위치를 왼쪽에 둠으로써 헤드를 안 열리게 할 수 있는데, 그렇죠. 그래서 지금 특히나 9번 아이언 같은 클럽은 중앙에서 살짝 오른쪽에 놓는 게 훨씬 더 비거리도 잡을 수 있고 헤드가 닫히는 것도 조금 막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공을 중앙에서 하나 오른쪽 둔다라고 생각하시고 지금도 헤드 이 상태가 일자예요. 자, 이 상태로 다시 잡아줄게요.
계속 닫고 쳤네요. <laughs>
네, 맞아요. 왜냐하면 지금 오른손 그립 자체도 훅 그립인데다가 헤드가 닫혀 있으니까 공이 왼쪽으로 당겨질 수밖에 없거든요.
음,
그쵸? 헤드 일자로 맞추고 오른손이 왼손 엄지를 덮는다는 느낌으로 잡아볼게요. 네, 맞아요. 이 느낌으로 잡고 그대로 스윙 한번 해볼게요. 그렇죠. 괜찮아요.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이게 그립 바꾸는 게 되게 어색한 포인트여가지고, 근데 그립이 닫혀 있으면은 일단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이 없기 때문에 계속 해주셔야 돼요. 자, 일단 지금 준비 자세에서 틀어진 부분을 교정을 하고 그 다음에 스윙을 조금 더 체크를 해야 되는데, 우선 지금 보면 왼손으로 자꾸 헤드를 잡고 저희가 들어가잖아요.
네.
그러면 자꾸 이렇게 가파르고 닫혀서 어드레스가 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습관적으로 저희가 오른손으로 잡고 헤드를 만들어서 들어가 주시면은 조금 더 헤드가 열린 채로 잡기가 편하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가 왼손으로 이렇게 잡기보다는 오른손으로 잡고 들어간다라고 생각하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네. 네.
자, 오른손으로 일자 맞추고 들어가주고, 그렇죠. 그 상태에서 그립 잡고 오른손 그립 위로 가고, 그렇죠. 위에서 내려다 봤을 때 왼손 엄지가 안 보이는 느낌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그렇죠. 좋아요. 그대로 살짝, 그렇죠. 이 상태. 네, 그대로 가볼게요.
오케이, 괜찮아요. 더 하셔도 돼요. 오른손 그립 잡는 게 좀 힘들죠.
네.
자, 지금 오른손 그립 보면 위에서 봤을 때 왼손 엄지가 보이고 오른손 손가락, 손톱들이 보이죠. 이게 아니라 오른손 손톱이 안 보이게 잡아준다고 생각하세요. 그렇죠. 그렇다 보면은 양손 다 그립을 굉장히 손가락으로 잡은 것 같은 느낌이 나시거든요. 그런 느낌으로 잡아놓으시는 게 맞아요. 오케이. 그렇죠. 지금처럼 맞아야 일단은 기본 자세는 정렬이 돼 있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잘하셨어요. 좋아요, 좋아요. 그렇죠. 그대로만 가볼게요. 일단 어드레스에 조금 적응을 하실 수 있게.
네.
그렇죠. 헤드 열려있는 기분으로 잡아주시고 오른손 위로 잡아주고. 맞아요. 조금만 헤드 더 열어볼까요? 네, 맞아요. <laughs> 그렇죠. 더 하셔도 상관없어요. 이런 느낌으로 당겨지시는 게 많다는 거죠.
네.
일단은 그립부터 조금 바꿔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저희가 궤도가 만약에 out-in으로 엎어치는 스타일이셨으면은 저희가 조금 더 스윙 스타일을 바꾸는 게 맞는데 지금 보면은 궤도는 인아웃으로 너무 잘 나오고 있어요. 근데 헤드가 궤도에 비해 너무 많이 닫히는 케이스시기 때문에 일단은 헤드를 스퀘어로 만드는 연습부터 하셔야 돼요.
네.
지금 총 3가지를 신경을 쓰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일단 공 위치를 평소보다 오른쪽에 두셔야 되고요. 헤드가 어드레스 때 이미 닫히지 않고 약간 열려있는 느낌 드셔야 되고 오른손이 왼손 엄지를 덮는다는 느낌으로 잡아주시고 일단 그 세 가지는 계속 해볼게요.
네. 네.
자, 손 조금 더 이렇게 되셔도 돼요. 오케이, 조금 더 덮어볼까요? 네, 이런 느낌으로. 그렇죠? 우측 넘어갈 것 같죠?
네.
그대로만 가볼게요.
아이고.
그렇죠. 더 하셔도 상관없어요.
네.
지금도 아직까지는 치기 직전에 약간 저희가 불안하니까 헤드가 다시 닫히거든요. 공 더 오른발에 두셔도 상관없고요. 오케이, 괜찮아요. 그쵸, 웬만해서 그쵸, 엄청 오른쪽 갈 것 같은데 지금 웬만해서는 절대로 오른쪽으로 가진 않아요.
네.
자, 여기다가 한 가지를 조금만 더 신경을 써볼 건데 일단 어드레스 한번 다시 잡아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지금 보면은 저희가 헤드가 약간 바깥쪽으로 빠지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다 보면은 거리 손해를 조금 볼 수가 있거든요.
음.
장점이라면은 저희가 가파르게 들었을 때 공이 잘 뜬다. 근데 단점이라면은 조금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비거리가 준다라는 단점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준비 자세가 저희가 준비가 딱 됐으면은 자, 오늘 헤드를 조금 더 시작부터 번쩍 바깥으로 가는 느낌이 아니라 조금 더 낮게 안쪽으로 백스윙이 시작된다라는 느낌으로 여기까지만 이쪽으로 빠져나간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네. 음. 네.
그래서 채가 바로 시작 때 들린다는 기분이 아니고요. 조금 더 땅이랑 가깝게 완만하게 반원 그리면서 뒤쪽으로 빠진다고 생각만 하면서 한번 다시 해볼게요. 일단은 헤드가 닫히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세요. 그립도 그립이지만 어드레스 때 헤드 열리게. 그렇죠. 그리고 낮게 안쪽으로 빠진다고 생각해 볼게요.
오케이, 나쁘지 않은데 지금도 바깥쪽이기는 해요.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요 테이프를 제가 살짝 붙여 놓을 거예요.
네.
그러면은 어떤 느낌이 드셔야 되냐면은 어드레스를 하셨을 때 이 테이프에 헤드가 겹치면 절대 안 돼요.
음.
그래서 스타트할 때 헤드랑 테이프랑 위에서 이렇게 겹치면서 출발을 하는 게 아니라 이 테이프를 절대 스치지 않고 이쪽으로 빠진다라고 생각해 볼게요. 제가 조금 더 아래에다가 놓을 테니까 요거 조금 더 의식해 볼게요.
네.
그쵸? 한번 연습으로 여기까지만 한번 빼보시겠어요? 테이프 지금도 겹치죠? 보이셨어요?
네.
그쵸? 안 겹치게 좀 더, 조금만 더 신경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손을 때릴 것 같아요.
네, 괜찮아요.
네.
일로 오세요. 그렇죠. 이쪽으로 빠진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네네네.
그래서 지금 골퍼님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땅에 가깝게 출발을 해야 되고 생각보다 헤드가 뒤쪽으로 반원 그리면서 출발한다고 생각해 보셔도 돼요.
음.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
네.
조금 위험해요.
음.
조금만 더 반원 그리듯이 확실하게. 그렇죠. 일로 오신다고 생각하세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지금 연습해야 될 거는 헤드 열고 안쪽으로 출발시키기. 요거 조금만 더 신경 써볼게요.
네.
그쵸? 헤드 열고 백스윙 할 때 겹치지 않도록 헤드 좀만 더 열게요. 네, 오른쪽 보는 느낌. 그렇죠. 거기서 낮게 안쪽으로 스타트. 그렇죠.
뭔가 <laughs> 겹친 것 같아요.
괜찮았어요. 그 이상한 느낌이 나야 돼요.
<laughs> 네.
네. 방금 너무 좋았는데 그 이상한 <laughs> 기분이 드셔야지 잘하신 거예요.
네네네.
헤드 더 열어야 돼요. 그렇죠. 생각보다 그렇죠. 나쁘지 않았는데 더 안으로 들어도 괜찮아요.
<laughs> 네.
정말 이 전에 깜짝 놀라셨던 그 느낌이 제일 좋았거든요. 네. <laughs> 그 느낌을 찾으시면 돼요. 제가 헤드를 여세요라고 표현을 할 때 헤드가 이렇게 제껴지는 느낌으로 여시는 게 아니고 그냥 여기서 헤드를 약간 오른쪽 보듯이 여셔도 상관없어요. 살짝 열렸 듯한 기분으로. 그렇죠. 이렇게 잡아놓고 위에서 내려봤을 때 절대로 테이프랑 겹치지 않고 테이프가 아예 안 닿는 느낌으로 안쪽으로 낮게 빠지시면 돼요. 헤드 좀 더 열게요. 네, 맞아요. 이거예요. 거기서 안쪽으로. 그쵸. 테이프가 닿았어요. 조금 더 안쪽으로.
네.
이번에는 그러면 테이프를 닿는 거를 좋아하시니까 반대로 한번 적용해 볼게요.
<laughs> 닿게. 네.
자, 이 테이프를 지나서 스타트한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네.
이게 좀 더 쉬울 수도 있겠죠. 자, 이 상태에서 테이프 위로 지나간다라고 생각하고 한번 가볼게요. 바깥으로 가면은 테이프 바깥쪽이 될 거예요. 테이프 헤드 좀 더 열게요. 네. 그렇죠. 괜찮았어요. 몇 개만 더 천천히 해볼게요. 거기서 테이프 지나서 오, 잘 쳤는데 테이프가 거의 붙었죠?
네.
네, 잘 치셨어요.
<laughs>
좋았어요. 자, 이런 느낌으로.
네네네.
거기서 테이프 지나듯이 안쪽으로. 그렇죠. 더 하셔도 돼요. 헤드 뒤로 보냈다가 그렇죠. 이 정도는 해야 그나마 헤드가 조금 덜 닫힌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지만 지금도 닫힌 편이기는 하거든요. 지금도 헤드가 닫혀있는 편이기는 해서 요 정도까지는 아무리 못해도 해주셔야 된다고 생각하면 돼요.
네. 네.
조금 적응할 때까지 한번 해볼게요.
자꾸 다치네요.
그렇죠. 자, 두 손 뒤로 가면 안 돼요. 손 앞으로. 그렇죠. 이 동작을 저희가 핸드 퍼스트 동작이라고 하는데 이 그립을 잡으셨을 때 대문자 Y로 놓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소문자 Y로 만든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자, 지금 보면은 헤드를 여세요라고 하면은 지금 골퍼님은 요렇게 하시기 때문에 대문자 Y의 느낌이 나요. 이게 아니라 살짝 헤드를 요렇게 밀어줘가지고 소문자 Y를 만들어 놓고 스윙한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음, 네.
그렇죠. 헤드 지금 요렇게 열려도 막상 칠 때 안 열리시니까 그런 느낌으로 갈게요. 그렇죠. 테이프 지나고. 그렇죠. 괜찮아요. 잘하셨어요. 오케이. 헤드 열고. 맞아요. 네, 손 조금 더 왼쪽으로 밀어볼게요. 네, 맞아요. 이 상태로 갈게요. 헤드 먼저 출발. 그렇죠. 괜찮아요. 자, 일단은 준비 자세는 그래도 아까보다는 훨씬 나아지셨거든요. 자, 근데 이제 제가 왼쪽으로 많이 가는 분들한테는 항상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은 저희가 이제 훅이 나는 분들은 대체로 무슨 실수를 하고 계시냐면 헤드가 먼저 가고 그 다음에 몸이 따라가는 실수를 하고 계세요. 근데 이게 어떤 분들한테 필요하냐면 슬라이스로 고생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동작이 굉장히 필요해요. 그래서 슬라이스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헤드 먼저 보내고 몸이 따라가는 게 필요하지만 왼쪽으로 가서 고민인 분들은 완전 반대로 생각하셔야 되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는 헤드가 뒤에 있고 몸이 먼저 가고 헤드가 계속 끌려온다는 느낌을 받으셔야 돼요. 그래야 헤드가 스퀘어인데 저희가 자꾸 공을 맞추려고 손부터 나가다 보면은 헤드가 계속해서 닫힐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저희가 어드레스를 만들어 놨잖아요. 그 어드레스에서 백스윙 때 테이프를 지나갔죠. 그 다음에는 뭐 하실 거냐면은 무조건 빨리 도세요.
네. 네네네.
무조건 빨리 돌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골퍼님한테는 공을 끝까지 봐라라는 말은 해당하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래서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공을 치는 순간에 정면에서 치는 느낌이 드시는 게 아니라요. 공을 치는 순간에 측면에서 치는 느낌이 들 정도로 회전을 많이 해주셔도 돼요. 연습 스윙 한번만 해볼게요. 몸이 먼저 가고 헤드가 뒤따라온다는 느낌으로. 그렇죠. 그런 느낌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그렇죠. 거기서 테이프 지나고 낮게 회전. 그렇죠. 지금 잘하셨어요. 지금 잘하셨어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헤드를 연다라고 생각하시기보다는 아, 핸드 퍼스트 동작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내 두 손이 헤드보다 앞쪽에 항상 위치한 상태를 유지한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연습을 조금만 해볼게요. 여기서 한번 봐주시겠어요?
지금 보면은 골퍼님의 문제점이 뭐냐면은 손이 자꾸 뒤에 있기 때문에 헤드가 계속 이렇게 닫혀 맞아요. 그래서 보면은 제가 손을 뒤에 놓고 쳐볼게요. 이쪽에 두면은 헤드가 이렇게 계속 닫혀서 맞을 수밖에 없어요. 손은 뒤에 있고 헤드가 가니까 계속 이런 모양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저희가 어떤 연습을 조금 같이 해주시면 좋냐면은 스윙을 반으로 그냥 줄여서 연습을 해볼 건데 헤드보다 손을 이렇게 앞으로 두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핸드 퍼스트 동작이 됐고 제가 계속 말씀드린 동작이 됐죠. 이 상태로 그냥 계속 이 모양을 유지하고 백스윙하고 쳐보시는 거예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계속 헤드가 뒤에 있는 채를 유지하시는 거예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두 손이 헤드보다 앞에 있고 그걸 계속 유지하고 치는 거예요. 이렇게. 약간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네.
그래서 손이 계속 헤드보다 앞에 있는 상태를 유지하고 친다고 생각하고 반스윙만 한번 해볼게요. 그 상태로 더 하셔도 돼요. 지금도 풀리는 거 느껴지시죠?
네.
네, 스윙 작게 하셔도 괜찮으니까 헤드 열려서 맞는 느낌만 한번 찾아볼게요. 그렇죠. 괜찮아요. 적어도 이런 느낌. 거기서 이런 느낌이 조금 나와야 돼요.
어,
우측 가셔도 상관없어요. 그쵸? 이런 느낌으로 몸이 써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반스윙이라고 생각하시고요. 자, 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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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죠. 오, 이제 좋아요. 그쵸? 적어도 이 느낌을 가지고 풀스윙을 가셔야지 공이 직진성이 좋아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혹시 느낌 어떠세요?
불안해요.
아, 불안하시죠?
<laughs> 네.
그쵸? 그러니까 방향성은 어디로 갈 것 같은 느낌이 드세요?
왼쪽으로 갈 것 같아서.
아, 왼쪽으로 갈 것 같으세요?
네.
오히려?
네.
헤드가 이렇게 열려 있는데도?
제가 치면서 내려올 때 닫을 것 같은 느낌이 심리적으로 들어요.
네. 네. 아, 열려 있으니까 불안해서. 그러면은 그 느낌을 그대로 가지시고 그냥 지금 그냥 우측으로 똑바로 친다라고 생각을 진짜 계속 많이 해주시기는 해야 되거든요.
네.
지금 손 느낌에다가 추가적으로 그냥 몸만 써서 피니시까지만 연결해 주시면 스윙 오히려 완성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느낌 그대로에다가 피니시까지 연결만 같이 한번 해볼게요.
네.
손은 지금같이 가시는 게 맞아요.
네.
그렇죠. 조금 더 그렇죠. 그 상태 유지하시면서 몸 회전. 오, good shot. 그렇죠. 요 정도는 해주셔야지 저희가 이게 힘 있는 드로우로 볼 수가 있어요. 오, 너무 잘 치셨어요. 계속 쳐볼게요.
네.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지금 헤드보다 손이 앞쪽에 있잖아요. 이 앞쪽에 있는 느낌을 계속 유지하면서 하체 써보세요. 쭉, 그렇죠. 하체 쓰세요. 도세요. 쭉 이렇게 맞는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근데 저희가 여기서 보면 이미 이렇게 풀리고 있거든요. 이렇게 풀리는 순간 헤드 모양 보시면 완전히 닫혀버리잖아요.
네.
헤드가 열린 채로 끌고 온다라고 생각하고 하체 써보세요. 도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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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죠. 더 도셔도 돼요. 상체 말고 하체. 상체 일로 오세요. 상체 오고 하체부터. 그렇죠. 약간 이런 느낌으로 끌려와서 맞는다라고 생각하면서 하체 자신 있게 돌려볼게요. 저 연습 스윙 한 번만 해볼까요? 네. 그렇죠. 핸드 퍼스트 해놓고 백스윙 갔다가 hip turn.
그렇죠. 자, 지금도 나쁘진 않은데 hip turn을 할 때 지금 어떻게 되냐면은 저희가 hip turn이 진짜 말 그대로 힙이 이렇게 회전하셔야 되는데 자꾸 한번 이렇게 뒤집어지는 느낌이 약간 있으시거든요.
네.
그래서 오른 어깨가 내려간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우리가 백스윙을 했을 때 왼 어깨 있던 자리에 그냥 오른 어깨가 바로 간다고 생각하면서 회전을 조금만 더 바로 해볼게요. 자, 제가 앞에서 머리 살짝만 잡을게요.
네.
자, 백스윙 갔다가 hip turn. 요런 느낌으로 앞으로 나가셔도 상관없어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백스윙 가서 hip turn. 그렇죠. 이대로만 가볼게요. 백스윙 가서 hip turn. 그렇죠. 좋아요. 이렇게 해야지 출발 자꾸 일자로 가시고요. 괜찮아요. 지금처럼. 백스윙 가고 hip turn. 그렇죠. Hip turn 너무 잘했어요. 그렇죠. 잘하신 거예요. 계속 몇 개만 쳐볼게요.
네.
지금 어색한 거 투성이기 때문에 조금 적응하셔야 되니까. 그렇죠. 백스윙 가서 머리 잡고 hip turn. 지금 너무 잘하셨어요. 하체를 신경 쓰시니까 훨씬 낫네요.
다시 해볼까요?
네네네네.
<laughs> 네.
좋아요, 좋아요. 하체 계속 지금처럼 많이 많이 쓰세요. 손 더 밀어놓으셔도 돼요. 그렇죠. Good shot. 너무 좋았어요. 잘 치셨다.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연습해 보셨을 때 좀 어떠셨어요? 소감 한번만 말씀해 주시겠어요?
정말 잘못 치고 있었구나를 뼈저리게 느꼈고, 오늘 김민 프로님께서 너무 자세하게 알려주셔가지고 자신감이 조금 붙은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그래서 이렇게 꼭 연습해 보시고 언제든 모르겠는 거 있으면 연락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숏아이언 훅구질 개선을 위해 그립 변화부터 이뤄졌는데요. 양손이 너무 벌어지지 않게 다시 잡아줬고요. 어드레스 때 닫힌 클럽 헤드는 스퀘어로 놓아주고 공은 오른쪽으로 이동해줬습니다. 그리고 takeaway 시 앞쪽에 있던 클럽 헤드는 일자로 바뀌었네요. 샷 데이터를 통해 심하게 닫히던 클럽 페이스가 개선된 것을 확인했고요. 아래쪽에 형성되던 타점은 위로 이동했습니다. 고민이었던 숏아이언 훅, 오늘을 계기로 정교한 샷으로 바뀌었네요.